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지금 IT 기업에서 높은 연봉을 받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남부러울 것 없이 지내는 것 같지만 실은 저는 험난한 어린 시절을 겪었습니다. 제가 9살 때 엄마랑 아빠가 이혼을 하셨거든요. 원래 서울에 살았는데 아빠와 저는 지방으로 내려와 둘이 살았죠. 아빠 혼자 저를 키우시다가 아빠가 한 여자를 만나 재혼을 하셨어요. 저에겐 계모가 생긴 거였죠. 계모에게도 딸이 있었는데 저랑 동갑이었어요. 계모를 처음 보았을 땐 저에게 꽤 친절했어요. 근데 그 모습이 계모의 진짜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아빠가 없을 땐 계모가 자기 딸은 엄청 잘 챙기면서도 저에겐 자잘한 걸로 구박을 많이 했어요. 어린 나이에도 그게 그렇게 서러워서 지금까지도 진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머, 얘, 넌 왜 이렇게 많이 먹니? 코끼리처럼? 내가 우리 딸 주려고 사둔 간식은 손도 대지 마라. 계모는 치사하게 먹을 것 같고 차별을 하기도 했고 평소에도 말을 싸납게 하는 여자였어요. 야, 넌 키가 왜 이렇게 빨리 커? 1년에 옷을 대체 몇 번을 사줘야 되는 거야? 야, 너 헌옷수거함 가서 알아서 맞는 거 찾아와. 가뜩이나 생활비 빠듯한데 네 옷까지 살 돈 없어. 자기 딸에게는 예쁜 옷을 입히면서 저에게는 헌옷수거함에 가서 입을 옷 주워 입으라 했어요. 아빠가 그 자리에 없을 때만 그런 식으로 말했죠. 아빠가 없을 때만 저에게 그런다는 걸 저도 당시에 다 알고 있었고요. 아빠에게 얘기를 해볼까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그런데 계모가 아빠 앞에서는 저에게 다정하고 아빠에게도 다정하게 잘해서 제가 사실을 말한다고 한들 계모가 제 말을 믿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9살 어린애의 말을 어른들이 귀 기울여 들어줄 거라는 기대가 없었던 거죠. 그렇게 계모에게 구박받고 눈칫밥 먹으면서 중학생이 되었어요. 돈도 제법 잘 벌던 아빠였는데 간경화가 심해져서 아빠가 갑자기 앓아 누우시더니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될 때까지 일어나지 못하시더라고요. 아빠가 앓아 누우시자마자 계모가 저보고 학교 끝나면 아르바이트를 해서 살림에 보탬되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딸에게는 시키지도 않으면서요. 그리고 아빠가 모아놓은 돈은 자기 마음대로 막 썼죠. 아빠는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고 돌아가셨어요. 계모와 그 딸과 사는 게 너무 싫었는데도 제가 참고 살았던 이유가 아빠였는데 그런 아빠가 돌아가시니까 저는 너무 막막했어요. 이후 금방 계모가 저에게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고3이면 곧 20살이고 20이면 성인이야. 네 아빠도 없는데 내가 너를 왜 데리고 있어야 되니? 네가 알바하는 걸로 얼마 벌지도 못하는데 쓸모도 없어. 네 엄마나 찾아가. 넌 나랑 남남이니까 나한테 얹혀 살 생각은 꿈도 꾸지 마라. 아빠도 없겠다 짐짝 버리듯이 저를 그냥 내쫓아 버리더라고요.
저는 곧장 작은 아버지에게 여쭤봐서 엄마의 연락처를 알아냈어요. 수능 준비를 해야 하는 고3인데 저는 살기 위해 엄마를 찾아야 했죠. 오래 걸리지 않아 서울에 있다는 엄마를 찾을 수 있었어요. 너 왜 이런 꼴이야? 아빠랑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야지. 아우, 왜 이렇게 말랐어? 눈은 또 왜 이렇게 퀭한 거야? 엄마, 아빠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 나 계모한테 쫓겨났고 내가 찾을 사람은 엄마밖에 없었어. 갑자기 이렇게 찾아와서 미안해. 어쩔 수 없었어. 딸이 엄마 찾아오는데 그게 왜 미안해? 아이, 잘했어. 엄마가 먼저 너 찾아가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끌어안고 우시더라고요. 저도 그날 엄마를 부둥켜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제가 봐도 제 꼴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매일 알바를 하느라 피곤했어요. 엄마는 그런 제 모습이 안타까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를 찾은 이후로 저랑 엄마는 서울에서 함께 살았어요. 엄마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었어요. 엄마는 계모가 아빠의 유산을 다 가로챈 것에 열이 받아서 계모를 찾아가서 엄마가 무섭게 따졌어요. 유산에 애목도 있을 거 아니야? 왜 당신이 애목까지 다 가로채? 이게 뭐한 짓이야? 유산? 유산 같은 소리하고 있네. 그 사람 몇 년 전부터 앓아 누워서 병원비로 다 나갔어. 나도 마이너스야. 애 유산은 무슨 유산이야? 줄 건 뭐 빚밖에 없는데 그거라도 줄까? 집도 있었고 벌이도 한참 좋았는데 다 없다는 게 말이 돼? 어디서 수작질이야? 애 아빠 아플 때는 관심도 없더니 죽었다니까 뭐라도 나올 것 같아서 찾아왔냐? 빚밖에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빚 같이 갚고 싶지 않으면 내 눈에 띄지도 마라. 그런데 계모 반응이 아주 당당하더라고요. 계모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었어요. 엄마는 매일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얼마도 되지 않을 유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할 형편은 아니었죠. 그래도 엄마 덕에 저는 대학에 갈 수 있었어요. 저는 힘들게 돈 버는 엄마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대학에서 피 터지게 공부했어요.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대학 들어가면 놀기도 하고 연애도 해야 되는데 넌 어떻게 맨날 밤새 공부만 해? 건강 해쳐가면서 공부하지 마. 엄마 걱정돼. 엄마는 제가 너무 열심히 공부한다고 걱정했지만 저는 엄마에게 보탬이 되려고 장학금을 받는 게 목적이라 공부를 적당히 할 수는 없었어요. 그 덕에 저는 공대에 들어가서 내내 장학금을 받다가 졸업을 했어요. 그 덕에 이제 막 시작하는 IT 기업에 들어가 큰 성과도 이루고 이직을 하면서 꽤 높은 연봉까지 받게 되었죠. 연봉이 많아져서 저는 엄마랑 살 집부터 샀어요. 가난과 눈치 보는 일상에만 익숙했던 제가 집을 살 때는 얼마나 뿌듯하고 행복했는지 몰라요. 우리 딸 진짜 대단하다.
엄마가 해준 것도 없는데 그 어려운 공부 다 하고 회사에서 인정받고 집도 사고 엄마는 너한테 미안하기만 해. 아유, 못난 엄마 밑에서 어떻게 이런 잘난 자식이 나온 건지 신기하고 우리 딸 진짜 장하고 자랑스럽다. 잘 자라줘서 고마워. 엄마가 해준 게 뭐가 없어. 엄마 덕에 나 대학도 다녔고 엄마한테 사랑받았으니 회사도 잘 다니게 된 거잖아. 난 엄마한테 너무 감사해. 내가 이렇게 인정받게 된 거 다 엄마 덕분이야. 엄마 아니었으면 나 지금 어떤 꼴이었을지 상상도 안 돼. 엄마랑 힘든 시기를 함께 겪으니까 오랜 공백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끈끈한 가족으로 잘 지낼 수 있었어요. 엄마의 따스한 말들이 저에게 힘이 되었고 엄마는 제가 엄마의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제가 돈을 많이 버는데도 일을 쉬지 않았어요. 노후는 스스로 준비 잘해서 저에게 도움받게 될 일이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 그래도 엄마 너무 힘들게 일하면 딸 속상해. 쉬엄쉬엄 하는 일 아니면 하지 마. 저는 엄마가 너무 힘들게 일할까봐 걱정이었어요. 저에게 가족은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너무 괴로울 것 같았거든요. 엄마가 옆에 있을 때 엄마에게 잘해야겠다 생각해서 저는 비싼 건물도 사고 엄마와 좋은 음식도 같이 먹으러 다녔어요. 비록 어린 시절에는 계모 때문에 힘들고 괴로웠지만 이제라도 내 인생 꽃피나 보다 생각했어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이었죠. 직장에서 근무를 하다가 잠깐 커피를 마시려고 카페에 갔을 때였어요. 너 수미 아니야? 맞지? 헉! 어떻게 너를 이렇게 보니? 긴가민가 했는데 말 걸기를 잘했네. 누군가 저를 알아보고 말을 거는 거예요. 처음에는 누군지 못 알아봤는데 잘 보니 계모의 딸이더라고요. 10년 만에 만나는 거라 그냥 지나쳤으면 몰랐을 텐데 그 애가 먼저 저를 알아본 거였어요. 그 애는 고생을 많이 했는지 얼굴이 좀 달라 보였어요. 나이를 먹은 티도 제법 나고 입술도 살짝 비틀어진 게 좋은 인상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 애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제가 계모한테 혼이 날 때마다 옆에서 낄낄대며 웃던 애였거든요. 그러니 그 애가 저한테 아는 척한다고 반갑지는 않더라고요. 아, 나도 너를 여기서 볼 줄은 몰랐다. 네가 말 안 걸었으면 몰라봤을 거야. 잘 지냈어? 너 그렇게 나가고 우리 한 번도 못 봤잖아. 난 가끔 네가 어떻게 지내나 궁금했다. 네가 네 엄마랑 산다는 얘기는 들었던 것 같은데 넌 얼굴이 그대로다. 요즘 어떻게 지내? 더 볼일 없는 사이니까 그랬겠지. 그냥 회사원으로 지내고 있어. 넌 어떻게 지내는데? 나는 엄마랑 큰 식당에서 같이 일하고 있어. 그리고 뭐 부업도 하고 있어서 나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어. 근데 너는 좋아 보인다. 여기 근처에서 회사 다니나 봐. 계모의 딸이 제 목에 걸린 사원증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놀라는 것 같기도 하고 질투를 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 저는 그 시선이 불편하기만 했어요. 평범한 직장인이지. 그리고 직장인들 뻔하잖아. 적당히 지내는 거지. 나 일 때문에 가봐야겠다. 계속 나와 있으면 눈치 보여서. 잘 가. 그 애랑 마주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시간도 아까웠고 별로 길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도 않아서 저는 일 핑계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자리로 돌아왔는데 기분이 묘하게 찝찝하더라고요. 사원증을 유난히 뚫어져라 쳐다보던 게 신경이 쓰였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라고 딱 짚어서 말할 수는 없는데 뭔가 쎄한 것이 안 좋은 일이라도 벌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요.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계모의 딸을 만났으니 그런 기분이 들었나 보다 생각하고 무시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일이 벌어졌죠. 팀장님, 지금 어떤 여자분이 팀장님을 찾는데요? 약속하신 적은 없다고 하고 연세는 좀 있는 분이에요. 이름을 여쭤봐도 대답은 안 하시고 팀장님 나오라고만 하셔서요. 어떻게 할까요? 회사 직원이 난감한 얼굴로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엄마가 찾아온 줄 알았는데 직원이 말하는 걸로 봐서는 엄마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회사 로비에 계모가 서 있더라고요. 제가 나오니 아주 반갑다는 듯 웃는데 그 얼굴을 보니 기분이 더러워지더라고요. 저 여자가 여기를 왜 찾아왔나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어릴 때는 저 구박하고 아버지 돌아가시니까 저 내쫓고 아버지 유산도 가로챈 사람이잖아요. 제가 보이면 얼굴을 가리고 피해도 부족할 판에 자기 발로 저를 찾아왔다? 이제 와서 저한테 사과를 하러 온 건 아닌 것 같고 무슨 소리를 하려고 왔을까 어디 보자 하는 마음이었어요. 너 이 회사에서 일한다며? 우리 딸내미가 알려줬어. 어릴 때는 하는 집마다 허접해서 밥이나 벌어먹고 살까 싶었는데 좋은 회사도 다니고 제법이다. 너 돈 좀 많이 모았니? 예전에 계모는 예민하고 뾰족한 인상이었는데 10년 사이에 더 표독스러워졌더라고요. 얼굴에는 심술이 가득한 게 정말 엮이기 싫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인상이었어요. 여길 왜 찾아왔어요? 다시 볼 일 없는 거 아니었어요? 왜 일하는 회사에 찾아와서 방해를 해요? 별로 얘기 나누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가세요. 너 지금 이렇게 회사 다니면서 번듯하게 사는 거 전부 내 덕이야. 싸가지 봐라. 네가 나 아니었으면 어디 사람답게 살았겠어? 그래도 내가 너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뒷바라지 해줬으니까 잘 큰 거지. 근데 너 애가 웃기더라. 너 왜 나한테 은혜 안 갚니? 어머니 잘 지내세요 하고 연락이라도 올 줄 알았는데 지 엄마 만났다고 나는 뭐 잊은 거니? 서운하다 얘. 자기가 저를 잘 키워서 제가 회사도 다니는 거라고 하는데 진짜 열받더라고요.
저에게 가장 암울했던 시기를 만들어준 사람이 은혜를 갚으라고 하니 화가 머리 끝까지 났죠. 은혜? 은혜는 무슨, 그 시절이 내가 제일 힘들던 시기였어. 은혜가 아니라 원한을 갚아야 하는 거 참고 있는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리고 당신은 내 어머니 역할 단 한 번도 한 적 없어. 더 얘기해봐야 고운 말 안 나갈 것 같으니까 그냥 가지. 아유, 싸가지가 진짜. 내가 너 10년 키웠으니까 2억은 내놓아야 하지 않겠어? 너 키우느라 돈이 얼마나 들어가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근데 이렇게 잘난 회사 다니면서 엄마 찾아오지도 않고 너 혼자 잘 먹고 잘 지내려고 했어? 너 그러는 거 아니야. 너 그거 양심 없는 거야. 계모가 하는 말은 제가 상상한 것 이상의 헛소리였죠. 듣는 순간 혈압이 오르더라고요. 2억? 엄마? 당신이 왜 내 엄마야? 계모였지. 그것도 구박하고 못살게 구는 계모. 그리고 2억은 무슨 2억이야? 내가 왜 당신한테 2억을 왜 줘? 당신이 나한테 20억을 내놓아도 난 당신 용서 못하는데 어디서 그 짓거라고 와서 돈 달라고 회사를 찾아와서 이 난리야? 당장 안 돌아가? 너 지금 이렇게 나 무시하고 돈 안 내놓으면 내가 매일같이 네 회사 찾아와서 난동 부릴 거야. 그럼 너 이 회사 계속 다닐 수 있겠어? 나 아주 악랄한 마음을 갖고 저를 찾아온 거더라고요. 돈 내놓지 않으면 회사에서 난동 부리겠다고 협박하는데, 어휴, 그 여자가 매일 회사 찾아와 난동 부리면 제 입장에선 좀 난감한 일이었죠. 그렇다고 그 인간한테 2억이나 되는 돈을 절대로 주고 싶진 않았어요. 아버지 유산도 가로챈 주제에 저한테 키워준 값 내놓으라는 게 정말 뻔뻔하더라고요. 알아서 하셔. 나 잘려도 상관없어. 내가 미쳤다고 당신한테 2억을 턱 주겠냐? 너한테 뜯어내면 뜯어냈지 나 너한테 한 푼도 못 줘. 어디 매일 찾아와 봐. 이 나쁜 년, 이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년. 너 같은 게 이 회사 있으면 여기도 망할 거다. 어? 욕심 많은 년. 감사할 줄 모르고 문제만 일으키는 년. 돈 내놔! 그러고 돌아섰더니 계모가 악을 쓰는데 회사 사람들 다 들을 수 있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였죠. 저는 진짜 너무 분노해서 한 대 쳐버리고 싶은 거 참느라 힘들었어요. 그래도 건물에 보안 담당하시는 분이 정리를 해주셔서 금방 조용해지긴 했지만 기분이 더러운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너 오늘 얼굴이 왜 이래? 회사에서 일이라도 있었니? 얼굴은 뻘겋고 아유 힘은 하나도 없어. 제가 집에 들어왔더니 엄마가 잔뜩 걱정하는 얼굴로 물으시더라고요. 계모가 내 회사로 찾아와서 한바탕 난리를 쳤어. 나보고 10년 키워준 값 2억 내놓으래. 내가 절대로 못 준다고 했어. 그 얼굴 보니까 기분 나빠서 그렇지 기죽지는 않았어. 그 인간 가만 안 둘 거야. 저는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냥 솔직하게 말을 했어요. 뭐? 그 미친 인간이 지가 살던 동네에서 가만히 있을 것이지 네 회사까지 찾아갔어? 그러니까 근데 계모랑 그 딸이 진짜 서울에는 왜 왔지? 그 인간들 거기서 태어나고 자랐다고 했는데 문득 계모랑 그 딸이 왜 서울에 올라왔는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계모도 그 딸도 그 고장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곳이 편하다고 했었거든요. 서울이 아무리 좋다 해도 난 서울 사는 거 싫어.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런지 여기서 사는 게 편하더라. 그 복잡한 곳이 뭐가 좋다고 다들 서울에서 살고 싶다고 난달인지 몰라. 나는 죽어도 여기서 죽을 거야. 우리 딸도 이 동네에서 계속 지내게 할 거고. 자기네는 아무리 사람들이 서울이 좋다고 해도 서울은 복잡해서 살기 싫다는 말을 자주 했었거든요. 그 말을 떠올리고 보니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해졌어요. 그 인간들이 무슨 이유로 그렇게 싫다고 했던 서울로 올라온 건지요. 제가 뭔가 꽂히면 엄청나게 파는 스타일이거든요. 전 주말에 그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저의 암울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는 그 동네로요. 부동산에 찾아가 그 모녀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별 소득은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릴 때도 있었던 오래된 슈퍼마켓이 보이더라고요. 그 슈퍼마켓이 제가 살던 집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아줌마도 그대로 계시더라고요. 저는 계모와 모녀에 대해 주인 아주머니한테 여쭤봤어요. 그 여자 기억나지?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잊겠어. 다 기억나지? 아주 그 동네가 뒤집어졌었잖아. 우리 동네에 도둑년 있다고 난리 났었어. 지역 뉴스에도 나왔다니까. 계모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비슷하게 일을 했는데 현금으로 결제하는 손님이 있으면 몰래 현금을 빼돌렸다는 거였어요. 자꾸 돈이 비는 걸 수상하게 여긴 식당 주인이 몰래 CCTV를 설치했다가 계모의 수작을 알아낸 거였어요. 몇 년을 일한 곳에서 당최 얼마나 많은 돈을 훔친 건지 추정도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로 계모는 경찰의 조사를 받고 동네에 소문이 쫙 퍼져서 더는 그 동네에서 살 수 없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이거다 싶더라고요. 그 인간성이 어디 가겠어요? 분명 서울 올라와서도 그 버릇을 버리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모 딸이 한 말도 기억났죠. 엄마랑 자기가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데 부업한다고 자랑하던 게 이런 도둑질이었구나. 딱 감이 왔어요. 하지만 아직은 계모가 어디서 일을 하는지도 몰랐고 지금도 그런 짓을 하고 있을지에 대한 확신은 없었기 때문에 섣불리 나서기는 애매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또 벌어졌어요. 월요일 아침부터 계모가 회사에 또 찾아온 거예요. 이수미, 당장 돈 내놔. 이 배은망덕한 년, 빚지고 안 갚는 년. 너 내가 쉽게 포기할 것 같냐? 당장 내 돈 2억 안 내놔? 내 돈 내놓으라고. 계모가 회사 로비에서 소리를 지르는데 사람들은 쳐다보지. 웬 이상한 여자가 제 이름을 부르면서 욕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직원들은 무슨 일이냐고 묻지는 못하지. 회사 분위기가 정말 엉망이었어요. 회사 로비에서 아침부터 쌍욕하고 저에게 개망신을 주려고 애를 쓰는 계모에게 저는 얼굴을 내비치지 않았어요. 건물 보안 담당하시는 분에게 말해서 내쫓는 걸로 대충 마무리가 되었지만 그 인간이 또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었어요. 그날 바로 말로만 듣던 흥신소를 제 발로 직접 찾아갔어요. 흥신소에 가서 계모와 딸이 어디서 일하는지, 그리고 그 식당에서는 문제를 일으키진 않았는지 제대로 알아봐 달라고 했어요. 현금을 빼돌리진 않았는지, 다른 짓을 또 저지르는 게 있다면 그것도 알려달라고 했죠. 그랬더니 이틀도 걸리지 않아서 흥신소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가나 식당이라고 해서 꽤 큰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의뢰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현금을 빼돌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알아봤더니 그전에도 그런 적이 있던데요. 그래서 그런지 모녀가 합작으로 일을 꾸미고 있었어요. 한 명이 CCTV를 가리면 그 사이에 한 명이 빼돌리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그 딸이라는 여자가 예전에 지방에서 요가 강사를 했었는데 요가원을 차려놓고 회원들이 등록한 돈을 갖고 튄 적이 있더라고요. 이건 경찰도 모르는 얘기예요. 엄마는 그 전 식당에서 현금 빼돌리고 딸은 요가원 회원들 돈 들고 튄 거죠. 증거 사진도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뭐 하던 사람들인지는 모르지만 질이 좋은 사람들은 아니네요. 이 인간들 저한테 제대로 걸린 거죠. 저는 그 인간들이 저지른 짓이 놀랍지도 않더라고요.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이었어요. 저는 알겠다고 하고 이 일을 제대로 세상에 알려야겠다 싶어서 사회부 기자하는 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가나 식당이라고 있는데 거기 일하면서 CCTV 가리고 현금 빼돌리는 모녀가 있으니까 알아봐. 법이 되게 교묘하대. 그래? 재밌겠네. 내가 직접 취재 좀 해봐야겠다. 그리고 며칠 뒤 친구가 저를 찾아와서 말해주더라고요. 네 말 맞더라. 모녀가 현금을 빼돌리고 있었어. 내가 안 들키고 증거 영상 확보하느라 엄청 힘들었다. 근데 넌 이걸 어떻게 알게 된 거야? 내가 복수해야 하는 인간들이 있는데 알아서 지 무덤 파면서 살고 있더라고. 너한테도 도움될 것 같고 내 복수에도 도움될 것 같아서 너한테 얘기한 거야. 저는 친구에게서 동영상 캡처한 사진을 받았죠. 그리고 계모가 일하는 식당으로 계모를 찾아갔어요. 마침 브레이크 타임이더라고요. 계모는 저를 보더니 반가운 얼굴로 맞이하더라고요. 이제야 정신 차리고 은혜 갚고 싶다는 생각이 든 거지? 그래, 잘 생각했다. 내가 보통 질긴 게 아니라서 계속 찾아가려고 했거든. 아유, 슬슬 지겹다 싶었는데 알아서 오니까 얼마나 좋니? 당신이 이 식당에서 남몰래 하고 있는 짓 여기서 얘기할까? 아니면 자리 옮겨서 얘기할까? 당신 사장이 들으면 뒤집어지고도 남을 얘기인데? 제가 그렇게만 말했는데도 계모가 눈이 동그래지면서 잔뜩 긴장한 얼굴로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지 버릇 남 못 준다더니 고향에서도 그 짓하고 서울 와서도 그 짓을 해? 그 나이 먹고도 사람들 눈 피해서 더러운 짓 하면서 살고 싶니? 그것도 지 자식한테까지 시켜서? 떳떳하게 살고 있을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지만 생각보다 더 쥐새끼같이 살고 있었네? 저는 기자 친구에게 받은 사진을 계모에게 던졌죠.
계모가 그 사진을 보니 손까지 덜덜 떨더라고요. 말대꾸 한마디도 못하던 제가 거꾸로 계모를 협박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얼굴이더라고요. 그래, 무슨 뜻인지 알았어. 네 회사까지 찾아가서 난리친 거는 내가 미안하다. 다시는 너한테 돈 요구하지 않을게. 이 일은 그냥 묻어줘. 계모가 또 소리를 지르고 발악할 줄 알았는데 이 인간도 나이가 들어서 약해졌는지 쉽게 겁을 먹더라고요. 하긴 자기 딸까지 연루된 일이니 저에게 함부로 덤비진 못했을 거예요. 내가 이 일을 왜 묻어야 하는데? 당신이 우리 아버지 유산 다 가로채고 나 내쫓은 걸로도 모자라서 협박해서 돈 뜯어내려고 한 거 생각하면 나 지금 이렇게 점잖게 말하는 것도 겨우 하는 거야. 난 당장 경찰 신고할 거야. 아, 당신 딸도 쓰레기인 건 알지? 어쩜 이렇게 모녀가 똑같냐? 자식 참 잘 키웠네. 네가 무릎이라도 꿇으라면 꿇을게. 나 이번에는 정말 걸리면 안 돼. 아, 이제 조금만 더 돈 모으면 우리 딸이랑 외국 가서 살 수 있단 말이야. 우리 외국 가서 다시는 너 괴롭히지 않고 조용히 살게. 나 좀 봐줘. 아, 그래도 우리 같이 산 적이 있잖아. 웃기고 있네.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외국은 무슨... 당신은 그럴 자격 없어. 그리고 같이 산 정? 우리 사이에 무슨 그런 정이 있다고 그래? 같이 산 정이 있다는 사람이 회사에 찾아와서 쌍욕하고 뜬금없는 돈을 내놓으라고 하냐? 우리 사이에는 악밖에 없어. 내 악은 제대로 본 적 없지? 보여줄게. 기대해. 내가 잘못했다고 하잖아. 아, 너는 꼭 일을 크게 만들어야 돼? 내가 그냥 조용히 살겠다니까. 다시는 네 앞에 나타나지 않겠다는데 왜 그래? 너 내 딸까지 건들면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넌 내가 절대 용서 안 해. 내가 반드시 되갚아줄 거야. 지금 용서하고 말고는 내 손에 달렸어. 당신이 지금 어디 내 앞에서 용서 같은 소리를 해? 당신이 10년 동안 나한테 한 짓 생각하면 지금도 치가 떨려. 당신 딸 건들지 말라고? 네 딸은 요가원 열어놓고 회원들 돈 들고 튀었더라? 당신이 그 모양이니까 자식도 그 모양이지. 사람이 왜 그러고 사니? 그러면서 뭐? 외국 가서 조용히 살아? 꿈도 크다. 당신 절대 그렇게 못 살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한테 잘못했다. 다시는 네 앞에 안 나타날게. 내가 평생 속죄하면서 살게. 나 용서해줘. 그냥 제발 조용히 사라지게 해줘. 계모가 두 손을 모아서 마구 비비면서 빌더라고요. 솔직히 그 인간 그러고 있는 꼬라지도 보기 싫었어요. 저는 곧장 미리 얘기해둔 경찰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지금 오시면 돼요. 증거자료는 저번에 김 기자한테 받으신 거 있죠? 네, 지금은 나이 많은 여자만 있어요. 최대한 빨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도주의 우려가 있는 여자라서요. 제가 그렇게 전화를 걸었더니 계모가 그 말을 듣자마자 도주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봐야 늦었죠. 경찰이 재빨리 들이닥쳐서 계모를 잡아갔어요. 너 아주 나쁜 년이야. 넌 키워준 엄마한테 이렇게 해야 하니?
너 때문에 다 망쳤어. 계모가 붙잡혀 끌려나가는 와중에도 욕을 하고 울더라고요. 내 어린 시절은 당신 때문에 망쳤어. 이 정도 가지고 울지 마. 당신 딸도 당신처럼 될 거야. 제가 계모 얼굴에 대고 그렇게 말했더니 계모가 엉엉 울더라고요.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분한 마음에 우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는데 회사로 또 누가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경찰 피해 도주 중이던 계모의 딸이었어요. 네가 우리 엄마 꼰질렀냐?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많이 독해졌더라. 내가 아무리 나빠지려고 해도 너나 네 엄마는 못 따라가겠더라. 나쁜 년 노릇하는 것도 쉽지 않더라. 아유, 대단해. 네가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고 느끼고 있으면 나 돈 좀 줘. 그럼 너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만 아니었으면 우리 엄마가 경찰에 붙잡혀가는 일 없었을 거 아니야. 많이는 안 줘도 되니까 한 20만 원만 줘봐. 나 섬에라도 들어가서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아. 도주 중인 주제에 저를 찾아와서 돈 달라는 계모의 딸을 보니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뻔뻔한 유전자는 따로 있는 건가 봐요, 세상에. 그리고 겁도 없이 저에게 찾아온 계모의 딸이 바보 같기도 하더라고요. 너는 진짜 네 엄마를 많이 닮은 것 같아. 내가 너한테 돈을 왜 주니? 너 사람 잘못 찾아왔어. 알아서 나를 찾아오니까 참 반갑다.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는 하나도 안 반가웠는데 지금은 네가 너무 반가워. 잘 왔어. 돈 못 주겠다는 거야? 야, 우리 엄마 잡아갔으면 됐잖아. 왜 나한테까지 난리야? 네가 한 짓은 더 심각하던데? 여가원 한다면서 회원들 돈 갖고 튀었다며? 그리고 지 엄마랑 식당에서 현금 빼돌리는 짓이나 하고 다니면서 왜 벌을 안 받으려고 해? 남한테 피해를 줬으면 처벌 받아야지. 제가 이렇게 말하니 계모 딸이 도망을 치려고 하더라고요. 그걸 제가 가만둘 수 있나요? 저는 그년 바짓가랑이 꽉 붙잡고 절대 놓아주지 않았어요. 계모 딸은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쳤지만 저는 목숨을 걸고 붙잡았어요. 경찰이 올 때까지요. 경찰은 계모 딸을 붙잡았고 계모가 그랬던 것처럼 욕하고 소리 지르고 회사 로비가 아주 소란스러웠어요. 두 사람은 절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죠. 이번 일이 처음이 아니었고 계모 딸은 가지고 튄 금액도 커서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징역형이 꽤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야 세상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다고 어릴 때의 기억이 사라지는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위로는 되더라고요. 이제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더 신경 쓰지 마. 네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고 좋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사람들 신경 쓰느라 네 귀한 인생 낭비하지 마라. 엄마는 네가 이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좋은 것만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구치소에 들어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더는 신경 쓰지 않고 제 할 일에만 집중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솔직히 그걸로도 성이 안 차긴 했지만 그래도 내 시간 들여가면서 그 인간들을 떠올린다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나도 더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 엄마 말이 맞아. 이제는 우리 행복하게 사는 것만 생각하면서 살자. 나 이제 그렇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영화 같은 날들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쨌든 지금은 제가 하는 일이 좋고 높은 연봉을 받는다는 것도 기쁘고 엄마랑 함께 살면서 즐거워요. 엄마는 연애도 하라고 하고 있어서 새로운 사람도 만나보려고 노력도 하면서 지내요. 악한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 나도 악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는 복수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고요. 제 사연은 이렇게 끝나요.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